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알지입니다. 신섭도 열리고 업데이트도 해줘서 신규 유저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스탯에 관해서 물어보신 분이 많으셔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각 클래스별로 믿을만한 지인분들께 여쭤봤습니다. 레벨 일부터 탑링까지의 초반형 스탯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궁수입니다. 스탯에 관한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민첩을 찍게 되면 공격력, 명중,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all 민첩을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전사입니다. 전설 무기와 방어구를 착용할 수 있는 스탯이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 칠십에 나머지는 all 민첩을 가시면 됩니다. 민첩은 명중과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육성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마법사입니다. 전설 무기와 방어구를 착용할 수 있는 스탯이 지능입니다. 그래서 지능 칠십을 찍으신 후 지혜 스탯으로 명중 백십을 맞추시고 그리고 나머지 스탯은 다시 지능을 찍으시면 됩니다. 그 찍는 이유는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 때문이고요. 명중이 렉 구간에 따라 조금씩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명중 백십을 지혜 스탯으로 찍어갖고 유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성기사입니다. 이 친구는 무기는 착용 스탯이 체질이고요. 방어구 착용 스탯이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질 칠십, 힘 칠십 후 all 민첩을 가시게 되면 됩니다. 민첩은 위와 같이 명중과 치명타 확률 때문이고요. 다섯 번째로는 조각사입니다. 궁수와 똑같이 all 민첩을 찍으시면 됩니다. 스킬 자체에 치약 버프가 있고 민첩으로 치약을 올리시면 치명타 확률이 더 높아져서 탑링까지 더 빠르게 사냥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신규 캐릭인 연금술사입니다. 직업 변경한 총 다섯 분께 며칠간 여쭤봤어요. 의견이 두 개로 갈리더라고요. 우선 무기 착용 스탯은 지혜, 그리고 방어구 착용 스탯은 지능입니다. 첫 번째 의견은 지능 칠십에 all 지혜를 가면 좋겠다. 그 이유는 패시브 효과로 지혜를 찍게 되면 공격력과 체력이 올라가서 몸이 약한 명금한테는 좋을 것이다. 두 번째 의견은 지혜로 명중 백십을 유지 후 all 지능을 가는 게 좋다. 그 이유는 어차피 탑링까지 체력이 필요 없고 초반에 전설 장비를 줘서 그렇게까지 몸이 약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지능으로 치약을 올려서 빠른 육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연금술사가 나온 지 오 일밖에 안 돼서 이 스탯에 대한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첫 번째 의견처럼 지능 칠십에 all 지혜를 가면 공격력이 확보되고 피통이 확보돼서 조금은 안정적이게 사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처럼 지혜로 명중 백십을 유지하고 올 지능을 가시게 되면 첫 번째보다는 빠른 사냥 효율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반 스탯에서 중요한 건 사냥을 할 때 명중 백십을 맞춰서 미스가 안 나게 하고 치명타 확률을 올려 사냥 효율을 높인다 같아요. 게임을 하시다 보면 조각상으로 스탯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 착용에 필요한 스탯이 오버되는 경우도 있고요. 오버된다고 해서 그 스탯이 아까워서 초기화하진 마세요. 나중에 사 티 무기와 그리고 방어구를 맞추시게 되면 궁수를 제외한 나머지 클래스는 스탯을 다시 한번 손보셔야 할 겁니다. 그 정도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플레이하시면서 같은 클래스 분들과 소통하시면서 천천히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평일에 자주 방송을 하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오셔갖고 물어봐 주세요. 아는 거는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